안녕하세요. 노성훈의 일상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이걸 리뷰를 해볼 건데, <clears throat> 이 새총을 리뷰를 해볼 건데, 음, 마침 손님이 가네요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타면요, 우선 가만히 있습니다. 그러다가 갑자기 튀어 오릅니다. 이렇게 꽤 그럴싸한 디, 디테일이 있습니다. 이게 무슨 디테일이냐? 음, 여기 이거 보이시죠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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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이걸, 이걸 타고 가면, 이 사다리를 타고 가면 이쪽으로 원래 타는 게 아니긴 한데 그래도요 이렇게 나옵니다. 진짜 이런 디테일이 있습니다. 이런 디테일을 살려서 만든 게 <clears throat> 꽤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엄청난 버그가 있네요. 뭐지? 방금 내가 뭘 본 거지? 어, 여기 투명 버그라도 있나요? 왜 안 가지죠? 자, 어쨌든요. <clears throat> 이 새총은 삼천 달러짜리 물품이고, 삼천 달러짜리고, 삼천, 아니, 삼만이니까, 아니, 삼만 달러고, 뭐 삼만이면 싸니까, 음, 뭐, 대충 뭐, 많이 살 수 있겠다, 뭐 그런 느낌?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이거를 육 달러로 해놓은, 제가 지금 이걸 육 달러로 해놓은 상태인데, 뭐야. 이걸 제가 지금 제가 이걸 육 달러로 해놓은 상태입니다. 이걸 원래 보통 한 이걸로 조절하죠. 근데 육 달러니까 뭐 육 달러로 해놓으면은 손님들이 여기 이거 모노레일 타고 출구를 나와서 이걸 자주 탈 것이고, 그 다음 커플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타고 다시 이쪽으로, 이쪽으로 다시 돌아오면은 다시 이쪽으로 나와서 이걸 뭐 탈 수 있겠다, 뭐 이런 겁니다.
네. 이건 왠지 운행이 잘 될 것 같아서 대기줄도 생각보다 엄청 길게 했어요. 이렇게요. 네. 자, 그럼 오늘은요, 새 총을 리뷰해봤는데, 새 총은 삼, 삼만 달러까지밖에 안 하니까 지금 <clears throat> 오십팔에서 오십구 레벨에서 쓸 수 있는 놀이기구입니다. 삼, 가격도 삼만밖에 안 하니 여러분들도 한번 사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빠이요.